안녕하세요, 냥냥입니다. 외출을 하기 전에는 메이크업을 꼭 하고 나가죠. 집에 돌아와서는 메이크업을 지우고 잠들기 전까지 또 care를 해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night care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 사용할 제품은 BRTC V10 클렌징 패드, 그리고 퓨어힐스 센텔라 65 그린티팩, 그리고 에센허브 불가리안 로즈 토너, 그리고 씨엘포 프로폴리스 앰플이에요. 그리고 마지막은 에센허브 호호바 오일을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품들 하나하나 살펴볼게요. V10 포어 클렌징 패드는 동봉된 집게로 한 장씩 떼어 사용하면 되는데요. 충분한 양의 micellar water로 적셔진 패드가 모공 속 미세먼지까지 닦아내주는 순한 약산성 패드예요. 사용 시 살짝 눌러 메이크업을 녹이듯 닦아내주면 되는데 마스카라나 아이라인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전용 리무버 사용하는 걸 추천해요. 가볍게 닦았는데 메이크업 잔여물이 깨끗하게 닦이더라고요. 10가지 비타민 성분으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는 저자극 클렌징 패드로 따로 세안을 하지 않아도 되는 클렌징 패드예요. 퓨어힐스 센텔라 그린티팩은 생녹차잎이 그대로 들어있어요. 촉촉한 크림 제형의 발림성도 부드럽고요. 병풀 추출물과 녹차잎이 피부 진정과 보습에 도움을 주고 각질과 피지, 노폐물 제거와 함께 미세먼지까지 씻어내주는 wash-off 팩이에요. 에센허브 불가리안 로즈 토너는 해 뜨기 전 새벽 이슬을 맞은 장미꽃을 고압 추출하여 얻은 비건 인증 로즈 토너라고 해요. 일반 물 토너와는 달리 살짝 걸쭉한 겔 타입인데요. 피부가 좋아하는 약산성 제품으로 닦아내는 토너와는 달리 수분 레이어링해서 사용하는 찹토 토너로 수분감이 정말 좋더라고요. 씨엘포 프리미엄 히아루로닉 프로폴리스 앰플이에요. 하루 한 병 home care로 aesthetic이 부럽지 않은 제품인데요. 마개가 있어 쉽게 앰플을 개봉할 수 있고 유리 파편을 필터링해주는 캡이 있기 때문에 안전하게 사용할 수가 있어요. 히아루론산과 프로폴리스 추출물이 함유된 꿀벽 수분 앰플로 광나는 피부를 연출할 수 있고요. 남은 앰플은 앰플 받침대에 보관했다가 사용할 수도 있답니다. 에센허브 호호바 오일은 동물 유래 성분이 함유되지 않은 비건 인증 오일이에요. 가벼운 사용감으로 모든 피부가 사용할 수 있는 멀티 오일인데요. 100% 오일인데도 과한 번들거림이나 끈적임이 없이 흡수도 꽤 빠르고 보습 지속력도 높았어요. 직접 제품을 사용해 보도록 할게요.
메이크업은 슥슥 가볍게 지워서 닦아주면 되시고요. 얼마 닦지 않았는데 금방 이렇게 닦여 나와요.
눈화장 같은 경우에는 한 번씩 이렇게 가까이서 쓱, 쓱 좀 더 신경을 써서 지워주면 되세요. 아이라인이나 마스카라 같은 경우에는 앞에서도 설명했지만 포인트 리무버 지우는 립앤아이 리무버로 지워주는 게 좀 더 깔끔하고 안전하게 지워지는 것 같아요.
우선 반쪽만 지워봤는데요. 지운 쪽, 안 지운 쪽, 지운 쪽, 안 지운 쪽. 정면에서 보면 차이 나죠. 하얀 피부, 우리끼리 이렇게 검은 피부. <laughs> 우선 이렇게 깨끗이 닦아내고 물 세안을 하고 올게요. <laughs> 겨울이고 해서 가끔씩 이렇게 팩을 해주고 있어요. 예민해진 피부 개선에 도움을 주는 워시오프 팩인데요. 함께 동봉되어 있는 스파츌라를 사용해도 되는데 저는 약간 큰 스파츌라를 사용해서 얼굴에 그냥 발라주고 있어요. 피부가 막 예민해서 화한 제품들 약간 있잖아요. 가끔씩. 그런 거에 예민하게 이렇게 반응하시는 분들은 이 제품을 사용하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너무 못 발랐나요? <laughs> 이렇게 발라놓고 10분 동안 기다렸다가 세안을 하면 돼요. 10분 후에 만날게요. 10분이 지났습니다. 10분이 지나도 이거는 그렇게 그죠? 빳빳하게 굳거나 그러지 않아서 얼굴 당김도 거의 없어요. 제가 지금 10분 아니고 한 15분 정도, 한 조금 더 늦었는데 보세요. 완전 촉촉하게 더 묻어나죠.
부드럽게 손으로 러빙해주면 각질 제거 효과도 볼 수 있는데요. 보다시피 양이 좀 많아 세안이 오래 걸릴 수 있어서 전 스파츌라로 살짝 걷어내고 사용하는데 그럼 세안이 좀 더 수월하더라고요.
대충 이렇게 긁어내시면 돼요. 노폐물 제거 팩을 했기 때문에 이제 피부가 아무리 이게 촉촉한 타입이라고 하더라도 건조함을 느끼시는 분들이 간혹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제 보습을 충분히 해줘야 되는데요. 아니고 젤 타입이어서 속 피부까지 약간 촉촉함이 오래 유지되는 편이에요. 이렇게 앰플을 얼굴에 적당량 사용해주세요. 이게 앞에 필터가 있다 보니까 좀 사용하다 보면 이렇게 거품처럼 나오는데 문제 없습니다. 그냥 이렇게 잘 발라주시면 돼요.
피부에 광 벌써 느껴지죠? 촉촉함이 역시 앰플은 사랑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은 앰플만 하면 피부가 좀 당겨요. 그래서 마무리로 크림을 해주시거나 로션, 에센스 이런 걸 발라주셔도 되고요. 저는 오일로 마무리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그냥 얼굴에 바로 이렇게 도포해서 발라주셔도 되는데 저는 이렇게 비비면 열이 납니다. 그러면 이 열나는 오일을 피부에 흡수시키면 조금 더 흡수가 빠르다고 해요. 그래서 손바닥이 살짝 뜨거워진다 싶을 때 피부에 오일로 부족하신 분들은 크림 같은 거에다가 오일을 살짝 섞어서 사용해 주셔도 되세요. 반짝반짝 광나는 피부로 변신 끝! 하루의 마무리를 클렌징을 깨끗하게 해주고 노폐물 제거도 해주고 그리고 피부 정돈, 그리고 영양이랑 오일로 충분한 보습을 해주면 다음날 피부가 탱탱하고 화장도 더 잘 먹더라고요. 여러분도 매일매일 예쁜 피부 만들어 보세요. 감사합니다.